갑진년 푸른 용의 해가 시작된 지 11일째입니다. 아직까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새해 100대부터 추모문화제를 시작하게 되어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먼저 올립니다. 고 김경현 사회복지사가 직장 내 괴롭힘 문제로 작년 10월 4일 이 자리에서 투신하여 하늘나라로 떠난 지 오늘이 100일이 되는 날입니다. 그동안 전국 200여 개 시민사회단체들이 연대하여 기자회견을 진행하였고 60여 개 인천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이 고 김경현 사회복지사 직장 내 괴롭힘 진상규명 및 책임자 처벌 인천대책위를 구성하여 고발대회와 1인 시위, 작년 11월, 12월에는 인천시청 앞 분향소에서 주 1회 추모 릴레이 행동을 진행해왔습니다. 오늘로서 52일째 철야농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저께 중부지방고용노동청에서 근로감독 결과로 직장 내 괴롭힘이 인정되고 사단법인 좋은 친구들 대표이사에게 500만원 과태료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혀왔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가해자 처벌이나 법인 해산을 위한 지정 철회가 되지 않고 있으며 대표이사는 이에 대한 사과 및 책임 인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근로감독 결과에 대해 이의신청할 계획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 번의 고발대회에서 나온 동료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좋은 친구들 대표이사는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으나 짐승 같은 마음, 인면수심의 인간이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대표이사는 지금 당장 사퇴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단법인 좋은 친구들은 고 김경현 사회복지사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하여 공개 사과하길 바랍니다. 인천시청과 연수구는 더 이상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 개선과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하길 바랍니다.
인천대책위와 인천 지역시민사회는 이러한 요구 조건이 받아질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인천지역연대도 그 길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